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피세라 대표이사 안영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한나 기자입니다. 제품을 개발하시게 된 계기가 특별히 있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네.
그 막내 아들분이 아토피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셔가지고, 뉴질랜드도 갔다 오시고, 식이요법이나 병원치료, 갖가지 방법을 다 하시다가 이 제품을 개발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 스토리 좀 들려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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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43살에 늦둥이를 낳는데, 걔가 태어나고 3개월 후부터 그 당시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던 태열인 줄 알았죠. 그런데 그게 나중에 병원에 가서 진단을 해보니 아토피라는 아주 못쓸 피부염이었습니다. 아토피는 말 그대로 알 수 없는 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병인데, 그걸 고치기 위해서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민통선 안에 집도 접었고 이사를 12번을 <laughs> 다녔고, 또 그 중에 한 번은 뉴질랜드로 이민까지 갔다가 결국엔 좋아지는 듯 하다가 다시 나빠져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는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2018년 12월 달에 우연히 알게 된 카자흐스탄에서 120년 된 피부과 의사의 가지고 있던 레시피의 피부 크림을 알게 되었고, 그것도 의심적어서 사실은 발라도 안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마루타다 생각하고 발랐는데 18일 만에 그 피부가 좋아지는 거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자리에서 일정을 잡고 카자흐스탄이라는 나라에 넘어가서 그거를 개발한 자우르라 박사의 그 일가를 만나게 되었고, 거기에서 그 크림의 진가를 알게 되어서 이거를 한국으로 가져와서 많은 환우들이 이걸로 인해서 그 고통으로 좀 벗어나는 거를 추진하고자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막내 아드님을 너무 지극히 사랑하시고 아끼시고 그 아토피를 낫게 해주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 방면으로 노력을 하시다가 이 제품을 개발하게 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 제품 개발하시는 데만 1년 정도 시간을 투자하셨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네, 한국에 맞게끔 또 많은 환자들한테 이것이 상품화되거나 다른 사람을 쓰기 위해서는 제가 몇 가지 확인할 게 필요했었습니다. 첫째는 100% 천연인가, 두 번째는 여기에 사람한테 위해한 이러한 중금속이나 납이나 또 아니면 스테로이드나 이런 것이 들어있지 않은지를 확인하는 게 먼저였고, 이 크림을 통해서 많은 이들이 아파하는 것에 결국에는 그 사람들이 좋아지는 모습을 되어서 이거를 결국에는 상품화하기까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아토크림이 더 궁금해지는데 가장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내세울 수 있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이거는 100% 천연 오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 오일을 만드는 방법이 120년이라는 세월을 거쳐서 만들어진 오일이다 보니 일반 기업이나 일반인들로서는 만들 수 없는 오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 특별한 것은 우선 건선이라는 고칠 수 없는, 치유할 수 없는 아주 무서운 병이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에서는 이거를 건선 치료제로 수천 명을 고쳤던 크림이어서 사실 이 건선은 모든 피부에 기준이 되는 건선만 고치면 모든 피부를 다 고칠 수 있어서 아토피도 고쳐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토피 환자들에게 이거를 발라줬더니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호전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어서 상품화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 아빠크림 판매하신 지 한 한 달 정도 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소비자분들 반응은 좀 어떠세요?
네, 제가 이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한 500명 정도에게 무료로 나눠줬고요. 제가 직접 그 돈이 없거나 환우가 깊은 사람들은 제가 이 약을 발라주러 다녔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한 달 정도 이제 판매가 시작됐는데 블로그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호응이 좋아서 지금은 판매가 꽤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이제 블로그나 이런 네이버 같은 검색창에 후기를 봤더니 진짜 칭찬 일색이더라고요. 너무 진짜 좋은 크림이다. 이렇게 후기들을 많이 봤는데, 아까 500여 명의 이제 분들에게 제품을 나눠주시고 사용 후기를 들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특별히 기억에 남는 후기 같은 게 하나 있으실까요?
네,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큐레이터 하고 있는 28살 먹은 여자분이신데 건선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시집도 못 가 할 정도로 온몸이 피부 질환으로 고생했던 분이 이 크림을 받고 깨끗이 나으면서 나한테 와서 눈물로 인생이 바뀌었다고 얘기할 때 큰 의미를 두게 된 그런 크림입니다.
그러게요. 정말 너무 보람차셨을 것 같아요. 그 순간에. 네. <laughs>
환우의 아버지였기 때문에 그 아픈 사람들의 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았고요. 아토피 환자의 그 보호자들은 달나라에 가서까지라도 그 아토피 약을 갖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크림을 줬을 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날로 날로 좋아지는 것을 보고 제가 이거를 많은 분들한테 주면서도 그 기쁨이라는 게 굉장히 컸습니다. 사실은 천연 물질은 만드는 가격의 원가가 워낙에 비싸기 때문에 이런 화학적 약이나 화장품하고는 완전히 다른 물질이어서 이 원가 자체가 굉장히 높은데, 지금 저희가 공급하자고 하는 거는 원가에서 조금 더 올라가는 유통비 정도만 받고 많은 환우들이 쓰기를 원해서 지금 출시하게 된 겁니다.
저도 요즘에 굉장히 나이가 좀 들면서 가려움증이 생기더라고요. 저도 아토피기가 요즘 많이 생겨서 굉장히 써보고 싶은 그런 크림이네요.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대표님께서 어떤 계획이 있으신지, 요 아빠 크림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소망이 있으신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시작이기 때문에 아토피라는 건선, 또 무좀, 습진, 여드름, 지루성 피부염 등의 각양각적으로 쓸 수 있는 거를 좀 집중을 해서 향후에는 그 어르신들을 위한 보습제, 그 다음에 두피 질환으로 위한 두피 토닉, 또 그 다음에 이 아파크림에 대한 패밀리군을 만들되 이 상당 부분의 이익은 사회에 환원하고자 합니다. 저희 아파크림은 지금 네이버나 오픈마켓에서 팔고 있지만 한 달간 사용해보고 그 사용 효과가 나지 않으면 돌려드리는 그러한 무지막지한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정도 자신이 없다면 이 피부질환에 대한 크림은 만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끝으로 이제 아빠 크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다면은 부탁드립니다.
네. 아파크림은 천연 크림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오픈마켓을 통해서 저희가 이제 유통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유통을 하면서 파격적인 리펀 제도를 도입한 게 효과가 없으면 이 크림으로서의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한 달이라는 시간을 두고 리펀하는 그러한 정책을 수립했습니다. 이 아빠크림 정말 좋은 크림이고요. 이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질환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그럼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인터뷰 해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아빠 크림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좋은 치료제로 사용될 수 있기를 저도 간절히 바랍니다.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한나 기자입니다. 네, 오늘은요, 이피세라의 아빠크림이라는 이 아토피 크림을 소개해드리려고 제가 여기 찾아왔는데요. 일단 제품을 보시면 이렇게 예쁜 동그란 통에 담겨져 있어요. 이 통을 열어보면 이렇게 조그맣고 귀여운 병이 나오고요. 처음에 뚜껑을 열어보면 안에 이제 속뚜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뚜껑을 열면 드디어 본품이 나오는데요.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 귀여운 스패츌러가 있어요. 여기 스패츌러로 이렇게 소량만큼 본인이 원하시는 만큼 뜨셔가지고, 특별히 간지러운 분들 많으시잖아요. 아토피 때문에. 그 부위에 소량 발라주신 다음에 살살살살 문질러서 마지막에는 두드려서 흡수시켜 주시면 좋으세요. 요게 계속 이제 문지르는 것보다 저 같은 경우는 좀 두드려서 흡수시킬 때 더 흡수가 잘 된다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흡수를 시키시고 좀 기다리시면 이게 촉촉해지면서 굉장히 정말 보습이 잘 된다, 이런 느낌이 딱 드시거든요. 텍스처가 굉장히 쫀득쫀득한 느낌이에요. 딱 제형만 봐도 굉장히 고보습이다, 정말 수분감을 꽉 채워줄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드는 크림이거든요. 실제로 발라봐도 이게 제가 바르고 자고 일어나도 굉장히 촉촉하다 라고 느낄 만큼 보습력이 진짜 대단하고요. 다른 크림 저도 이것저것 진짜 화장품에 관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많이 써봤는데 이 제품은 정말 보습에는 최강자다, 이런 느낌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요즘에 제가 이제 나이가 좀 들어서인지 부위별로 간지러운 부위가 간혹 생기더라고요. 예전에는 잘 몰랐는데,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 크림을 발라주니까 이제 그 간지러움 같은 게 싹 사라지고 굉장히 편안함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제 피부가 굉장히 건조하다, 예민하다, 그래서 간지러움이 막 느껴지고 굉장히 불편하다, 이런 느낌이 있으신 분들은 이 크림 사용해보세요. 진짜 그 간지러움에서 해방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특별히 아토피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분들에게 제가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 크림 한번 발라보시고 신세계 만나보시기를 제가 강추드립니다. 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 더 신뢰감 있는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상 장한나 기자였습니다.
일명 아빠크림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이 크림 한 한 달여간 사용해본 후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렇게 귀여운 박스를 열면요. 안에 스패츌러랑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이 귀여운 뚜껑을 열어보시면요. 속뚜껑이 한 번 더 나오고요. 속뚜껑을 오픈하시면 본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제품 향은요. 전혀 거부감이 없는 천연 향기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티트리 잎 오일이나 아보카도 오일, 요런 천연 오일들이 한 12가지 들어가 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향기가 굉장히 은은하고 거부감이 없는 그런 향기예요. 소량 스패츌러로 뜨셔가지고요. 저 같은 경우는 스킨 바른 후에 손바닥에 이렇게 약간 덜어서 비벼서 녹이시고요. 그 손바닥에 있는 열로 얼굴을 이렇게 감싸면서 발라주니까 그 다음날 아침까지 보습력이 계속 유지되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제가 알기로는 보습력 테스트에서 무려 24시간이나 보습력이 유지된다는 그 결과를 얻었다고 해요. 그래서 아토피 피부염 가지신 분들 요즘에 뜨거운 태양에 그 다음에 마스크 매일 쓰죠? 또 황사, 미세먼지 심하죠? 너무 악조건이 많은 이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이 보습크림, 아빠크림 한번 발라주시면 아토피 피부염의 개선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플러스우의 신희범 원장입니다. 아빠크림의 그러한 상품명처럼요, 아빠의 마음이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이들 같은 우리 아토피를 갖고 있는 아들, 딸, 그런 환자분 말고도요, 피부 질환을 갖고 있는 환자라든지 아니면 레이저 치료 후에 환자들에게 큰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아빠의 마음이 가득 담긴 이 연구를 통해서 환자분들이 갖고 있는, 그 고객들이 갖고 있는 피부의 문제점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만능 크림인 것 같습니다. 예, 플러스우에서는요, 병원 찾아오시는 모든 환자분들에게 이 강력한 보습 효과를 있는 이 아빠의 마음이 담긴 아빠 크림을 많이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피부가 지치고 힘들 때, 그리고 건조할 때 이 크림을 바르게 된다면요, 환자분들이 아빠의 마음과 같은 깊은 치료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